안녕하세요. 중고차의 모든 것 우리 모터스 차돌이 김영수입니다. 우리 대표님이랑 같이 드라이브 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영수 중고차 일하면서 아주 역사적인 순간이에요. 뭐냐면요, 네, 우리가 여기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청주에 청주, 아주 맑은 술 청주가 아니고 청주신데요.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우리 정진열 대표님이랑 우리 우리 모터스를 사랑해주신 고객 여러분께서 고객 여러분이 찾으셔가지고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지금 포드차를 우리가 사러 갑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역으로 우리가 포드차 진짜 멋지게 사가지고요, 또 필요하시는 고객님께 올바르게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이따 포드 한번 보여드리게, 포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처럼 타고 계신 차 팔고 싶으실 때 우리 모터스에게 연락 좀 주십시오. 올바른 시세로 사고 팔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따 또 영상 연결할게요. 저기 포드차가 보이죠? 야, 우리 그래도 우리 저희 우리 모터스를 찾아주신 저 고객님께서 포드차 앞에 대기하고 계십니다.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여기 차, 찾아도 된가요?
아, 어, 광주에서 청주까지 우리 우리 멋있는 고객님께서 저희와 미팅을 해주셨어요. 포드 차량을 보고 있는데요. 어, 이 차에 외관이 어떻고 엔진이 어떻고 한번 면밀하게 살펴본 후에 저희가 매입하고 올바른 가격을 드리고자 합니다. 저의 부족한 영상 봐주심에 고맙고요. 우리 참된 참멋 아이 태권도 관장님께서 예, 인감증명서를
저하고 저하고 접촉을 지금 하지 마세요. 초등학교에서 아버님 걸렸는데 일 학년짜리가 저희 집에 갔어요.
예.
어제 왔다 갔어요. 어, 그 저희가 촬영을
참멋 아이 남기영 관장님께서 우리 모터스에 쿨 거래에 감사하셔서 인사를 드립니다. 우리 모터스 너무 감사합니다, 관장님.
화이팅! 자,
예, 감사합니다. 예. 네, 차돌이 김영수입니다. 어, 좀 전에 충북 청주에서 매입한 포드 차량인데 제가 안전하게 지금 촬영하고 있는 것이니 걱정 마시고요. 지금 시속이 백십 킬로미터임에도 불구하고 엔진 소리 자체가 느껴지지 않습니다.
워낙 정숙하고요. 보니까 이게 이천사백 씨씨인데 연비 제가 임시적으로 테스트해 본 결과 연비는 아무래도 십오에서 십칠 킬로미터 나온 듯 싶습니다. 이거는 제가 지금 실제 측정하고 있는 연비고요. 그리고 뭐가 생각이 나냐면요, 어, 우리나라 자동차 역사가 오십 년인데 이런 포드, 뭐 창업자가 헨리 포드겠죠. 포드 같은 자동차는 자동차 역사가 아무래도 백 년 넘을 것입니다. 아, 그래서 느낀 건데, 저는 한국인으로서 현대, 기아, 쌍용차가 최고인지 알았지만 세상은 넓다고 해가, 세상은 넓다고 하죠. 야, 백 년이 넘은 이 포드 차를 타보니까 왜, why, 왜 외제차가 더 좋고, 어, 그 마니아들은 왜 외제차만을 선호하는지 이 어리석은 차돌이 김영수가 이제 깨달았습니다. 이제 촬영은 위험하니까 촬영 그만하고, 어, 자동차 성능 점검장으로 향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차돌이 김영수입니다. 어, 제가 이 포드 차량을 거의 세 시간 동안 운전했는데 피곤도가 전혀 없습니다. 이유인즉 이 차는 가솔린 엔진이었어요. 가솔린 엔진에도 불구하고 배기량이 이천삼백 씨씨인데 연비가 제가 봐서는 십육 킬로미터, 십칠 킬로미터 나온 듯 싶습니다. 이천십육 년 구월식 차량인데요. 이 키로수가 겨우 팔천이백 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모든 이 뭐냐 에이에스 센터에서 사전 점검 다 마쳤고요. 엔진도 너무나 깔끔한 새 엔진입니다. 그리고 이제 성능 검사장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음, around view를 가지고 있는 후방 카메라입니다. 이야, 끝내주는데요. 광주 성능 상태 점검장이에요. 여기서 이 포드에 대한 모든 것을 제가 정밀하게 검사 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주 성능 점검장에서 지금 포드 검수 중이거든요. 제가 성능 점검표를 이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팔만 킬로미터밖에 안 탄 차량이거든요. 엔진 하체가 와, 너무나 깔끔합니다.
차에 올리는 도중에 들어가시면 안 돼요.
예, 바로 나갈게요. 네, 좀 전에 포드 익스플로러 오 세대 이천십칠 년식 주행거리는 어디 나왔냐, 팔만 칠천, 완전 무사고고요. 성능 검사에서 합격했습니다. 아주 깔끔합니다. 이제 자, 광택 좀 내보겠습니다.